태국 북부에는 온천이 몇 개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그곳 중에 한 곳을 가서 이열치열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고!
좋았어. 아니 여기 북쪽에는 마늘 농사를 많이 짓나 봐.
그니까.
지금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 달려왔는데 마늘 냄새가 끊이질 않았어. <laughs> 무슨 나무가 이렇게 커?
야, 진짜 엄청 길다.
우와. 무슨 나무가 중간가지 하나 없이 저렇게 높냐?
그렇네. 여기다.
어, 어, 되게 깊숙이 숨겨져 있다.
맞지? 이거 누가 찾아? 어,
어, 유황 냄새 난다.
나, 나 계란방구 냄새.
어,
이게 지금 다 그러면은 온천물인가 보다.
어. 우와, 신기해. 연기 나고 있어.
어디? 어, 그렇네.
멍멍이.
멍멍이, 왜 도망갔냐, 멍멍이.
어우, 손님 왔다요. 손님 받아라.
<laughs>
계란 파는 집도 있는데 오늘은 문을 닫았나 봐.
헐.
그것보다 여기 지금 우리밖에 없어.
사람이 없어.
어. 소밖에 없어, 여기에 지금.
어, 좀 이상하다. 근데 완전 태양볕인데 들어갔다 쪄 죽는 거 아니야?
응. 응. 네, 그늘이 하나도 없네.
어.
어머, สวัสดีครับ. 음, 그래. ขอบคุณครับ.
사람이 너무 없는 거 아니야?
어.
주인장도 없어. 무엉뺑 핫스프링. 우와. 멍멍이 뭐 이렇게 혼자 바빠.
어쭈.
<laughs> 이거 봐.
이게 뭐야?
이게 뭐지? 근데 이거 들어가도 안전한 거야?
아니야. 잘 보고 들어가야 돼. 저기 지금 온도가 써있어.
아, 온도.
백 도씨야 지금 저기는 또. 조심해야 돼.
응.
함부로 막 만지거나 하면 안 돼.
그럼 이게 지금 온천물이라는 거지?
음, 그리고 이 백 도야 지금. 이거 봐봐.
그러네.
어.
근데 안에 뭐가 막 저렇게 있는데 <gasps> 엄청 뜨거운 열기가 느껴져.
백 도야. 그거 가져왔어?
뭐?
컵라면.
아이씨.
음, 계란 삶은 냄새가 엄청나.
엄청나네. 이렇게 길이 있네.
우와, 후끈후끈하다 확실히.
그래. 자연 온천은 또 처음 보는 것 같네.
어, 조심해. 빠지면 화상이다, 화상.
어.
여기는 보글보글 끓어.
그래?
어, 아 뜨거 뜨거. 잠깐만 잠깐만. 아 뜨거 뜨거.
어디가?
아 뜨거. 열기가 열기가 <laughs> 열기가 뜨거워.
어, 그러네.
보글보글 끓지. 여기 위에 올라가봐, 다리.
어, 여기?
응.
어, 여기도 뜨거운데?
여기 올라가봐, 가운데. 열기가 막 올라오지. 뜨거운 열기 안 올라와?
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우와. 아, 물이 어떻게 부글부글 끓어?
우와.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우와, 온천물 부글부글 끓고 있어요. 엄청나다. 저기는 몸 담글 수 있는 곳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어. 오.
뭐야, 여기 위험하대.
어. 여기가 멋있다, 근데. 저기가 막 뿜어져 나오는 뜨거운 물 같고, 지금 이 라인이 온천 즐기라고 좀 미지근하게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바닥을 보니까 들어갈 엄두가 안 나요. 깨끗하진 않아, 바닥이. 사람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도 관리가 안 되나 봐. 여기 피팅룸도 있고 잘 해놨는데, 이렇게 흘러서 저쪽으로 물이 나가게끔, 아래쪽으로 흘러내려가게끔 만들어 놓은 것 같아 보니까. 저 뒤에서부터 그래도 고여있는 물은 아니고 계속 순환되게 해놓은 것 같은데,
이렇게, 이렇게. 어. 응. 아, 그래?
깃털이랑 오만 거 다 빠져있어. 아, 나 수영복 입고 왔는데 들어갈 엄두가 안 나네.
아, 안 돼, 안 돼.
어?
왜?
뽀글뽀글 올라오길래 밑에서 기포가.
벌레 있는 거 아니야?
이 기포가 계속 뽀글뽀글 올라오는데 여기도?
완전.
어!
뜨거워?
어, 뜨거운데?
진짜로?
어.
어, 뜨거워, 뜨거워. 어, 뜨거워.
뜨거워.
어.
어, 뜨거운 물이네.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내가 봤을 땐 한 오십 도 넘어 보이는데?
어, 넘어, 넘어.
어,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아니, 못 담그겠다, 이거는.
그래? 뜨겁네.
이거 어떻게 담궈? 이거 살.
발만이라도 담가볼까?
어.
여기가 좀 이제 흐르는 물이니까 발만이라도 담가보자.
발?
어.
바로 삶은 족발 되는 거야. 아, 뜨거워. <laughs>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아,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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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아, 뜨겁네. 아, 뜨겁네. 아이, 씨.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못 담궈, 못 담궈.
음.
아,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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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어, 미끈미끈하다.
그래?
어. 온천수라 그런가? 아, 뜨거워.
아, 뜨, 아, 뜨. 아, 담갔어, 담갔어.
아, 어딜 가.
너무 뜨거워, 너무 뜨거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한번 살짝 담그고 이렇게, 이렇게 문질러.
이 뜨거워. 발바닥 빨개졌어.
아, 뜨거워, 뜨거워. 바닥도 뜨거워, 바닥도.
그래서 얘기했잖아. <laughs>
<laughs> 아, 뜨거워, 뜨거워. 엉덩이도 뜨거워, 엉덩이도. 발 한번 담근 다음에 이렇게 닦아.
그만큼이나 담근다고?
빨리 담그면 돼, 빠르게. 아, 뜨거워, 뜨거워.
아니, 씨, 나한테!
딱 담근 다음에 이렇게.
아!
아, 여긴 좀 시원하다, 대나무라. 근데 저기서 뜨거운 열기가 한 번씩 불어와.
어, 한 번씩 바람이 불 때 와.
아,
아, 뜨거워.
아, 어이, 누우니까 열기가 더 느껴져.
그래?
찜질방 안에 누운 것 같아.
아, 오.
아, 삶은 계란에 살얼음 낀 식혜라도 먹고 싶다.
아, 식혜 맛있겠다.
딱 누워가지고 계란 먹은 다음에 빨대로 식혜 이렇게.
빨대. 응.
아, 아무것도 없어.
아,
여기 매점도 없고.
목 말라.
아, 누워있어도 온천 열기 때문에 너무 뜨거워가지고 근처 시원한 거 먹으러 찾아가 봐야겠어요. 지금 핸드폰 인터넷도 안 돼가지고 오늘이 이십 만긴 날이었는데 그걸 모르고 지나쳐서 오는 길에 인터넷이 안 되는 거예요. 길도 이정표 보고 겨우겨우 찾아왔네. 가보자, 시원한 거 먹으러.
생명수를 찾았어, 생명수를.
여기 동네 아무것도 없을 줄 알았는데 되게 작은 마을이라
응.
아, 입술이 바짝바짝 타들어와가지고 어, 빠이까지 갈 수가 없어.
안 돼, 안 돼. 먹어야 돼.
인터넷도 안 돼가지고 어, 큐알도 결제할 수 없어가지고 현금으로 했습니다.
어, 현금 갖고 와서 다행이다.
어.
양 이거 실화니?
우와, 이거 많이 준다.
게다가 이십오야.
아, 그래, 이십오.
어. 난 왜 이걸 자꾸 이렇게 못 듣는 걸까?
이십오 바트입니다. 이거 최저가야 진짜. 지금까지 먹어본 것 중에.
응.
그 양은 제일 많아.
그니까. 기대된다.
아, 아,
아, 이거 살 것 같아. 아. 이게 다 마늘밭이었어.
음,
음. 이야.
아, 힘들었다. 시트가 다 젖었어. <laughs>
아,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진짜 너무 더워가지고 중간에 말이 안 나오고 막 숨이 턱턱 막히고
빨리 가서 콜라 먹자.
고생했어. 에어컨 있는 방으로. 아, 열쇠. 아, 아, 살 것 같아.
갔다 온 사이 우유 배달도 왔어.
<laughs>
해 좀 뉘엿뉘엿해져가지고 간만에 피자 먹으려고 포장하러 왔는데 문을 닫았어요. 쉬는 날은 아닌데 빠이에 있는 식당들은 대부분 대중 없이 문을 열고 닫고 하더라고요.
저 안에 뭐
여기 저희가 머무는 숙소 근처에 누들집인데 거의 빠이 여행 끝나가는 시점까지 한 번도 안 와봤어요. 매번 사람이 많더라고요.
음. 음.
오늘 피자집도 닫은 김에 한번 와봤습니다.
근데 여기가 또 한국인들 사이에서 또 유명한 집이라고 하더라고요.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포장해가는 사람들도 많네.
음.
응? 한글 간판도 있어?
한국 사람 많이 온대.
아, 그래?
근데 이 정도면 한국어 메뉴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그렇네. 사실 나는 태국에 와서는 면 요리보다는 밥 요리가 많이 땡기더라고.
음.
맛있기도 하고 밥이랑 치킨. 아, 태국 치킨 너무 맛있어.
아우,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아, 따로 나오는 거구나.
그러니까 아, 와, 뼈가 큰 게 이렇게 세 조각이나 나와? 세 조각이 아니구나. 에이. 와,
한국 사람 좋아할 만하다.
어, 여기 태국 사람들은 양이 되게 작잖아.
음.
보면은 항상 부족해 시키면은.
찐 갈비탕.
아, 그래?
찐 갈비탕이다. 갈비탕 같아, 이게 아니라.
돼지갈비탕?
어. 아, 묵국.
묵국?
그치? 갈비탕이지.
음, 갈비탕이랑 뭇국의 그 사이에 있는 맛이네.
응.
그리고 나는 동남아 국가 대부분의 옆에다 쓰레기통이 하나씩 구비돼 있잖아.
응. 응, 너무 좋아.
어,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
응.
음, 아, 국물 좋네.
괜찮다. 밥 말아 먹으면 맛있겠다.
밥 말아서 깍두기.
아, 이제 이거 뼈를 다 집어 먹고 나서 이제 면을 먹는 건가?
음, 사장님이 한국 분이셔? 이게 이렇게 돼지뼈 수프에다가 면 또는 밥을 선택할 수 있는 거라 면 좋아하는 사람은 면 먹고 아니면 밥이랑 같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응. 응. 나 밥할 걸 그랬어.
음, 뼈 다 발라 먹었어?
나 벌써 먹었지?
이 차전 들어가는 거야?
응. 근데 이렇게 먹으니까 쌀국수 같다.
쌀국수? 오,
근데 이건 확실히 밥이 더 잘 어울리겠다.
음, 음, 음.
꼭 밥으로 드세요.
근데 밥 마르면은 위험한 게 깍두기가 생각난단 말이야.
응. 지금도 생각나.
그러니까 밥 말면 위험해.
음,
이게 고춧가루나 설탕 튜닝해서 먹으면 되고 피클도 있어요.
음.
와, 근데 난 진짜 여기 태국 와서 시- 감동받은 게 이 그릇들 봐.
설탕.
엄청 깨끗해. 하나같이 어느 가게를 가도.
음, 맞아. 이런 막, 어, 물자국 하나 없어.
음, 아, 코스 요리인데? 뼈 한 사발 먹고 났더니 국수 한 사발이 생겼네.
어?
와, 잘 먹었다.
좋아.
배불러.
아, 배불러. 숨을 쉴 수가 없어.
가자.